어디를 가냐? 여기로 오네. 어디 갈까요?
프리모스크?
아, 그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음...
로저, 루인스, 라카,
여기?
아파트.
라카.
여기 베네치아?
아, 수상도시 갈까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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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고고고.
하나, 둘, 셋.
어디야, 씨. 나는 팀 없나?
그러니까요.
오, 없는데.
로조크, 로조크랑 포친키 쪽으로 내려갈걸요, 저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사, 사.
깜짝이야. 님 여기 있어요.
어이씨.
배율이다.
차, 소- 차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야, 씨.
어?
어, 차.
맞죠?
예.
아, 네.
넘어가요. 잡아야, 잡아야 되나?
잡아야죠.
다 먹었죠?
뭘 먹긴 뭘 먹어.
여기 엠십육 있어요, 엠십육.
오, 스카다.
자, 잡으러 갑시다. 어디 있어요, 차?
소리 안 들리는데, 갑자기?
여기 근처에 있다. 엠십육 왜 버려?
저 이제 죽을 것 같습니다.
왜요?
느낌이요.
헐.
난 국가님 있는 쪽으로 가야지. 차 소리 어디서 났어요?
몰라요.
소리가 아니라 무슨 파리 소리 아닌가?
아니, 차 소리 났어, 나기는.
여기 가까이서 나는데?
먹을, 볼 데가 없어.
어?
아씨, 왜 이걸 올라가지를 못하니. 아, 깜짝아.
여기 건물이야?
네. <laughs>
예. 예. 어떻게 올라와?
겁나 어렵죠?
디키님이네? 없나? 더.
많은데 다 물에 잠겨가지고 먹을 게 없.
그거 알아요? 물, 물속에 그럴 때는 앉아서 걷는 게 제일 빠르대요.
이거, 아, 진짜요?
예.
어, 진짜네? 더 빠르네.
예.
무슨 논리지, 이거?
몰라요.
전혀 과학적으로 답이 없는데?
아니, 게임에서 과학을 찾다니.
이 탄도학도 만들어 놨으면은 <laughs>
운전 좀 아세토에서 물리 좀 가져오지.
헐.
아세토 물레다가 비까지 접목시키면 장난 아니겠는데?
한데? <laughs>
휠, 휠 꼽아야 되겠는데? 운전할 때만. <laughs>
안 돼. 그러면 저, 저, 또 드리프 살라고.
아, 오늘 드리프트 개꿀잼.
오늘 계속 드리프트를 샀는데.
개꿀잼. 아니, 여기 왜 먹을 게 없어.
말렘, 어, 나이스!
왜요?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좋고 저렇게 좋아하는 건 처음 보는데.
아니, 수류탄 아까부터 엄청 안 뜨더라고요. 처음 먹었어, 처음 오늘.
어, 여기도 문이 다 열렸네. 여기 터졌어요? 이 집들? 이 집들 터졌어요?
그 털, 털, 털었겠죠? 문 열렸으면.
어?
우리가 탄 거 맞죠?
아싸, 사배율.
우리가 탄 거 맞죠?
그럴 거예요.
아요. 모르겠죠, 뭐. 원, 원, 원.
음, 좀
아, 아니네? 센터.
맘 놓고 저 뒷집 갑니다. 여기 털렸는데?
네, 말렘님. 거기 다 먹었죠, 거기는. 다 먹었죠, 저희가.
어, 안 먹, 안 먹은 데가 도대체 어디지?
어, 총소리. 누가 쐈어요?
음식,
우린 아니에요. 저 좀 멀었어요, 총소리.
이봐, 총소리 나면은, <laughs> 어, 총소리 어디지가 이거 누가 쐈어요, 나.
어. <laughs>
안 턴 집 어딨지?
아, 앉아서 가니까 엄청 빠르네?
아, 여기 안 털었구만.
게임님 또 이상한 데 혼자 가 계셔.
어, 오토바이.
티킴님 별명 붙여드려야겠어요.
뭐요?
카파인더라고.
아, 이거 삼 인용 오토바이인 것 같은데?
아, 어, 그거 꿀잼인데?
아이씨.
한 명 죽이죠, 그러면?
하면 죽어요.
잘, 잘 가요, 에이게이님.
누구 죽일까요?
다 죽일라 합시다.
좋은데?
<clears throat> 그, <laughs>
어?
어, 이거 폭격이다. 어,
폭격지이다.
안돼, 물속으로 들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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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팔 배율. 사백, 팔백. 팔백 필요하신 분.
저요, 저요.
어, 큰일났다.
뭔데요?
씨, 올라간다.
저 카구팔.
어, 레알?
네.
이번 거 이겼네? 나 이게 못 내려가. 큰일 났다.
그, 놔두세요. 그 바닥에 놔두세요. 나중에 먹으러 갈게요.
예, 이쪽으로 일단 와요. 저기 디제이님 쪽으로.
오케이.
일단, 여기 다 털었네.
저 여기 있음.
폭격 맞는 거 아니나요?
저 뒤에 있음. 저 뒤에 있음. 저 뒤에 있다니까요.
예, 일단 와요. 폭격 맞아 여기 있으면.
아.
어,
오, 폭격 떨어진다.
개 무섭다.
설마 맛이 않겠지.
이거 맞으면 대박인데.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개조기.
어, 좀비다. 그새 입었어요?
어, 카고팔, 카고팔, 카고팔. 응, 팔 배율 내 거.
뭐야, 다들 왜 저기 있어?
진짜로요?
어, 뭐야. 아, 미친, 뭐해. 아, 뭐해. 뭐하는겨. 아, 킷 내놔, 빨리 킷. 아, 진짜.
어? 저쪽인데.
아니, 카고팔 나도 먹었다니까, 방금 여기서? 어? 카고팔.
저 사실 카구팔 없어요. 주세요. 쓰난 제가 더 잘 써요.
저요.
빨리, 빨리.
저요. 아, 제가 더 잘 써요.
아, 음료수도 하나 줄게요.
이럴 수 있어.
아, 빨.
아, 내, 내 조끼 어떻게 할 거야? 방금 먹은 조끼.
저기 일 레벨짜리 있었어요.
어, 오토바이 어디였지?
아, 이번 판 끝났다. 사 배에다가 팔 배에다 끝났네, 끝났어.
아, 그럼 사 배라도 좀 주세요. 배율 하나도 없어요.
사 배?
아이, 좀 주워 먹어, 니가.
아니, 있어야 줍죠. 없는데 어떻게 줘요?
오! 나 쳤어, 나 쳤어, 나 쳤어.
어디 갈 거예요? <laughs> 이렇게 GuGga님 자동으로 그래.
잠깐만, 나는, 나는, 나는! 와, 저 인성 보소? <laughs>
아니, 아니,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오, 어디가? 미친!
어, 저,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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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판 안 좋다.
저기 오토바이 없어졌어요. <laughs>
어, 여기.
국가님, 한번 싸워봐도 돼, 싸봐도 돼요?
아이, 시끄러워요.
아, 배 아파. 어우.
아이씨, 진짜.
저는 저희 로조크로 갈게요.
갑시다, 갑시다. 카고팔 좋네.
아, 배 아파. 어, 저기는 열렸네.
어디, 어디?
저 N쪽, 저기, 집들.
열렸다. 애니 열렸다, 애니. 빨간집.
에?
털렸다.
구급상자, 구급상자 필요하신 분?
N쪽, N쪽 안 열렸는데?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난 있어. 아이씨, 아무튼.
몇 개 있어요, 몇 개. 하나 주세요.
잠깐만, 우리 근데 어디가? 아, 오, 아, 잠깐, 우리 한가운데네?
로조크요.
<laughs> 굳이 갈 필요가 있나? 한가운데인데?
아니, 저 다리 밑에 있으실래요? 다리 밑에? 다리 밑 개꿀인데. 어, 저거 뭐야?
콜, 콜, 콜. 스나질 합시다.
아니네. 다리 밑?
콜. 파밍이 돌리긴 했는데.
많이 덜 됐어요, 이거, 이 정도면.
아, 난,
다리미 다시, 다시 가야 되잖아, 반대로.
그러니까요.
오. 저기 N방향 안 털렸는데? 저 언덕 위에?
털렸어요. 꼭대기,
아니요, 저기 문 닫혀있어.
꼭대기, 아, 원래 문 없는 건가, 저기?
그런가 본데? 나머지는 다 닫혀있는데?
어, 총, 총, 총알 날라옴.
어디에?
아닌가?
못 들었는데, 나는?
총, 총알 박힌 것 같았는데?
총소리?
소리, 소리 안 들렸는데?
저는 다, 도강할게요.
안 들렸는데? 저 열린 건데, 문? <laughs> 왜 도강, 왜 도강을
아, 어,
어, 여기 배 있다, 배.
해요, 갑자기?
배 타요, 배 타요.
아니, 우리 한가운데인데 왜 배를 타, 우리가?
아, 그렇네.
<laughs>
다음 원 한번 봅시다.
아니, 베네치아 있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어? 또, 또네? <laughs>
아니면 여기? 노란색 저 한가운데?
여기 근데 다리 세 개라서 사람 많이 다닐걸요?
아, 별로다, 저기. 그래.
I, 아이비비 and 오비비는 뭐예요? 올드보이. 아닌데.
이상한 게임 하시는 것 같은데.
아이비비, 오비비가 뭐지? 비행기 게임인가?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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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요?
왜?
어, 뭔 소리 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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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니, 잘못 봤다.
아, 깜짝아. 여기 안 털렸어요.
아, 문 열려있는 줄 알고 창문이 문, 문처럼 보여가지고.
지붕.
아, 비행기 소리다.
많이 많아요?
아니, 아이비비, 오비비 하고 있는데요? <laughs>
아이비비, 오비비. <laughs> 아, 그, 아, 그래서 물어봤구나.
아이비비.
어, 스트크님도 아이비비, 오비비.
같이 하시나?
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그게 뭐지? 아, 아이비비요.
뭔, 뭔 게임이지? 아, 올라가지를 못하니.
먹을 게 없다.
아, 대용량 탄창 없나?
아, 킷이 필요한데? 이거 피가 없는데? 채울 게 없는데?
아, 맞다. 카구팔이면 그거 줄게요. 카구팔 딴, 탄띠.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유에이지 있다. 아, 아파.
아, 아, 이, 에, 칠 밀리미터 좀 많으신 분들, 칠 밀리미터 하나도 없거든요?
일, 뭐야. 아, 칠, 칠 밀리미터요?
네. 네.
칠 밀리미터는 조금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앞에 차.
조금이라도. 어디? 아, 아, 있다고, 아, 있다고요?
내 차요, 제 차.
어,
서른네 발 정도 줄 수 있어요.
아, 충분해요. 말레님 어디 계시지?
차 있는데요.
전혀. 아유씨, 내 피.
저 양반들이.
드링크나 이런 것도 좀 있으시면 나눠주세요.
드링크는 없어요, 저도. 드링크 진통제 하나 있어요. 오 밀리미터 필요하신 분
아,
오 밀리미터 저요.
드릴게요.
기름이나 넣어야겠다.
많다. 개머리판? 아, 이거 아니구나. 근데 어디 가요, 이제?
그러게요. 파밍하러 가야죠. 거기 다리 위험해요, 다리 위험해.
저, 너, 어, 파란색.
위로 갑시다, 위로.
파란색, 파란색, 어.
위로 갑시다.
아, 역시 사륜구동이 초반 스타트가 빨라.
야, 가운데서도 총을 쏠 수 있네? 어?
문 열린 건가, 이거?
뭐, 뭐, 뭐? 그거 아니에요?
다, 다친 것 같은데?
다 닫혔네요.
어.
나이스. 한별배나.
아, 여기도 진짜 가난한 집인데?
아무것도 없네. 씨.
정말 가난한데요?
어, 뭐야, 다 부시고 다니, 우리 다리 미쳤어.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와, 대용량 탄창도 없네.
어.
아, 또 오그로 끈다, 저 또.
아니, 지금 원 한가운데서 이러, 이러면은 그냥 뒤져요, 그냥.
제대로 오그로인데? 제대로 오그로인데?
원 가에서 이래도 뒤지는데. 아예 차 버리고 걸어서 이동하죠, 이제.
나갑시다.
다음 원 보고. 원 중앙이니까 어차피.
들어가요?
나올 때 문 닫고 나와요. 다른 놈들 저가게. <laughs>
파밍하게.
낚기.
근데 이미 그 주변 펜스를 다 부셔놔가지고.
<laughs> 아, 진짜.
대박이네.
맞네.
아, 어디로 가죠? 파밍 중이세요?
원, 원포.
여기 아랫집, 아랫집 한번 가볼까요?
원, 원포 가, 가시죠.
어, 차 소리. 우리 팀 차 소린가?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로 맞죠?
차 온다고요?
저기에요, 저기에요.
저기다.
어디, 어디에요, 차?
이쪽 방향, 파란 색깔.
어.
어, 들린다. 큰일 났다.
S쪽, 그쪽인데?
오, 씨발!
<laughs> 여기 바로 스쳤어, 스쳤어, 스쳤어.
어, 미친! 어, 내 바로 앞에 지나갔어. 나, 나 맞을 뻔했어, 맞을 뻔했어. 어, 한 명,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오, 한 대 맞았다.
와, 진짜 개소름 돋았네?
어, 얘네 멈췄다.
야, 아, 차 한 명 기절했어요. 지금 내렸다. 한 명, 한 명, 또, 또 한 명 기절.
어딨어, 어딨어.
형님, 나무 뒤로, 나무 뒤로, 나무 뒤로, 나무 뒤로. 형님, 나무 뒤로. 숨어요, 숨어요. 나무 뒤로 저 살려주세요. 살려줘요, 살려줘. 한 명 죽었어, 한 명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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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요, 일어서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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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저 나무 뒤에 있는데. 육십 방향에.
잠깐만요. 잡았어요? 말레미? 다 죽였어요? 네. 뭐야, 뭐야, 뭐야. 더 있나 본데?
마지막 한 놈. 여기 있다, 아직 차.
어디, 어디, 어디?
아씨.
아, 발견, 발견.
보내줘요, 그냥.
뭐, 먹을 것 좀 있으신 분.
여기 애들 파밍해야 애들 거.
그래도 잡, 한 명 잡, 잡, 아, 두, 두 명 잡았네?
저, 다시 오면 잘라고. <laughs>
다시 오면, 다시 오면 다시요?
안 와요, 안 와요. 절대 안 와. 아,
아씨.
네.
아, 탄띠 드릴게요.
아, 맞다. 구급상자 먹어야 되는데? 비율 드실 거죠?
아니, 왜 오 밀리미터가 안 먹어져?
그거, 대용량 찬, 탄창 있어, 여기?
모르겠어요.
아, 여기, 아, 수직이네, 씨. 대용량,
사배율 있네. 사배율도 드세요. 사배율, 이배율 두 개 다 있어요.
제가 버린 그거.
안 먹어요?
사배율 하나 있어.
사배율 드실 분. 제가 먹음.
여기 구급상자 많은데 여기 좀 드세요. 여기 대용량 퀵드로우 있네.
청소해. 어디, 어디, 어디.
아, 지금 템창이 꽉 차서.
여기 있는데.
삼 레벨, 삼 레벨 배낭.
삼 레벨 가방도 있는데.
아, 나 붕대가 왜 이렇게 많아.
어, 대용량.
얘네 왜 쪽, 와, 얘네 조끼도 군용 조끼 다, 다 갖추고 있었네.
아이고, 아이고.
배낭, 삼 레벨 배낭 드세요.
아, 저 조끼 좀 주세요, 조끼.
조끼 얘네 다 빵꾸 났어요.
아, 아무거나 그냥. 저, 저 조끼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먹어야겠다.
여기 있어. 삼 레벨 먹으세요. 여기 대용량 키트로 있는데, 국가님.
그래도 먹어야지.
그러니까 그거 먹을라 했는데 씨.
가방을 삼 레벨로 바꾸세요. 바닥에 삼 레벨 가방이 있는데 왜 그걸 안 주세요?
어, 어디?
쭉 내려보세요. 쭉.
어, 맞네.
스크롤.
<laughs>
빠르게 움직이죠? 좀 위험한데 이제.
어, 주변 총소리 들리는.
네, 좀 위험해지는데.
채우고요, 피 좀. 구급상자 필요하신 분.
저는 충분히 먹음.
저도 충분해요.
드링크, 드링크 좀 있으신 분, 그러면.
충분히 먹음. 여섯 개 있는데 좀 나와줘요?
아, 저, 저, 저 달라고요, 저 달라고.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두 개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떨고.
다 잡았고, 어디 쪽에서 변하지?
이스트, 이스트랑 칠십오 사이에서 총소리 나는데, 총소리는. 나무 때문에 가려서 안 보임.
남았지? 육 명? 아홉 팀 남았네.
저희 집 하나 먹죠, 그냥?
앞에 집이요?
위에, 위에, 우리 아까 있었던.
오, 여기 왼쪽, 왼쪽.
왼쪽이요?
왼쪽 어디? 왼쪽 어디?
아, 발견, 발견, 발견.
여기 이 이스트 내려가고 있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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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내려가고 있다.
아, 확인. 버려, 버려, 버려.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그냥 올라와요. 아까 그 집으로 돌아갑시다.
갑시다. 좋아요?
아까 아까.
어우 씨, 깜짝이야.
여기 집 먹고 있는 게 낫겠다.
어.
원도 여기로 잡힐 거고.
아까 그 아까 그 집?
네.
예.
올라오세요.
옥상 가서 쟤네들 쪼고 있어야겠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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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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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니, 나 아까 차 오는데.
S 쪽에서 올라와요. 차 S 쪽에서 올라와요, 지금.
아, 온다, 온다.
그쪽인데?
왔다, 왔다, 왔다. 근처에 왔다.
들어오나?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섰다, 섰다, 섰다.
아, 바로 앞에 있다. 우리 발견함. 아니야, 못 봤어, 못 봤어. 빨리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리 째김, 우리 째김.
빨리 들어가요, 들어가. 일단 들어가.
들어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오, 차 주변 두 대인데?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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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디 있지?
위에 문 닫고, 문 닫고. 다 문 닫아, 다 문 닫아.
올라가 있을게요. 어, 앞에 있다.
어, 어디 있어?
집 앞에 있다. 집 앞에 있다. 에스더블유. 우리 발견함, 우리 발견함.
W, W 있어, W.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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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일 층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좆됐다, 좆됐다. 샹.
건물 안으로, 건물 안으로, 건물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아니, 건물 안에.
안으로 들어가세요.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씨!
아니, 왜, 왜 글로 와요? <laughs> 문 닫아요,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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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문 닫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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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요, 일로.
아, 바깥에 있다, 바깥에, 바깥에, 바깥에. 문 바깥에, 문 바깥에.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아, 죽었네, 씨.
빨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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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피 빨고.
쟤네 두 명 남았을걸요?
어머 좀 해주세요.
아, 한 명 남았을걸, 한 명.
어머, 어머.
티키니 빨리 일단, 일단 숨어, 일단 숨어.
갑자기 티키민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일단.
아, 참, 먹을 것 좀. 왜 먹을 게, 개 많네.
와, 구급 상자.
제가 챙겨놓을게요.
그, 내, 내 거, 그거, 먹고, 그 풀 파츠예요, 그거, 총.
챙겨놓을게요, 챙겨놓을게요. 어, 치크 패드도 있어.
저, 스카 제가 쓸게요.
예.
한띠 가져와요, 치크 패드 가져와요?
네? Cheek pad, cheek pad, cheek pad, cheek pad.
한띠 치크 패드.
여기도 이랩 있고.
아, 괜히 나갔어, 문 밖으로. 아,
어, 바, 바닥에 국가님
국가님, 뭐가 풀 파츠예요?
그거, 뭐지? 저 총, 총. 오 밀리미터 탄 총, 저거.
스카?
예.
스카?
스카.
쓸 거예요?
네, 제가 쓸 건데 풀 파츠 스카 좀 주세요.
거기 디킴님 뭐 있어요?
풀 파츠 스카 어딨지?
내꺼.
없는데?
누가 먹었나?
아닌데.
포커스 아이템 없는데요?
총 뭐뭐인데요?
어, 여기 카고팔 있다. 야, 여기 카고팔 있어요.
어, 저 쓸게요, 저 쓸게요.
네, 들어와요, 들어와요. 칠 밀리미터 많으니까 가져가고.
아니, 그거 없나? 수직 손잡이도 없나? 있네.
빨리 와서 먹어요. 준비하고. 아씨, 이걸 그 다 잡, 잡았네. 오 밀리미터 필요하신 분 드세요. 또 총소리 들린다.
어, 총 소리.
네, 조심해.
아, 원이 좀 안 좋다.
자배율, 자배율.
어, 나 이 배율하고 사 배율하고 쓰는데.
있어요, 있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야, 야, 앞에 있다. 여기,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백구십오, 이백십. 건물 앞에. 파란색 컨테이너
아,
어, 어, 빨리
앞에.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디킴님 들어와요.
디, 디킴, 디키니스.
아, 수류탄 까봐, 수류탄.
백구십오?
수류탄 까봐, 파란색.
그 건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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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건물 바로 앞에 있어. 그 건물 바로 앞에.
깜짝이야. 아직도 있네, 미친놈들. 아, 제가 살릴게요.
아, 엘게이가
수류탄. 킷 있어요?
살려줘!
아, 살리고 있어요. 킷 있어요?
아, 안 살리고 있어.
어, 올라오겠다, 올라.
네? 살리고 있다니까요?
어,
여기다.
우리 원.
자기장, 자기장.
어.
됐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어, 좀 빨고, 빨고, 빨고.
여기 이 층 집 앞에, 이 층 집 앞에, 이 층 집 앞에.
네. 제가 이거 빨고 내려가서 잡을게요. 나 피 엄청 깎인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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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알아요, 알아요.
빨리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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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뭐 먹어라, 먹고 잽시다.
아, 나 이거 차로, 차로 밀면 되겠는데, 애들?
야, 엘기, 나, 나 구급상자 세 개 있어.
아, 저 많아요. 그냥 가야겠다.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시간. 아, 차 있어요? 차, 차 뺐어?
<laughs> 반대님 쓰러졌다, 씨.
아, 씨발, 안 되네.
그렇네.
<laughs> 차로 밀라 했는데 안 됐네. 아.
아, 일단 뛰어, 일단 뛰어. 그 근처에, 그 근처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어, 저기 있다.
어.
저 죽은, 저 죽은데 바로 앞에 있어.
저기 있다. 봤다, 왔다, 왔다. 봤어, 봤어. 아, 아, 씨발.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오, 후라이, 후라이.
야, 프라이팬 막았다, 프라이팬. 아, 아, 프라이팬이 막았는데.
아니, 우리 싸, 싸움이 왜 이렇게 안 돼?